안녕하세요. 해커스 일본어 유튜브 헤이지기입니다. 일본 여행에서 쇼핑 일정은 절대 빼놓을 수 없겠죠. 기념품이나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제품들, 혹은 일본에서 사면 더 저렴한 제품이나 면세 혜택들을 놓칠 순 없으니까요. 일본에서 물건을 사면서 어떤 표현을 접하게 될지 오오기 선생님과 쇼핑할 때 사용하는 여행 일본어 함께 알아보아요. 그 전에 여러분이 일본 여행에서 무조건 들르시는 곳, 일본 편의점에 대한 꿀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본 편의점에서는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유명한 도시락, 계란 샌드위치, 모찌롤, 과일물, 푸딩 등 맛있는 먹거리는 물론 편리한 생활용품을 24시간 구매할 수 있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편의점이 생활의 일부가 되어 근처에 없으면 불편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일본 편의점만이 가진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일본에서는 편의점 내에 화장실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급할 때 가까운 편의점을 찾으면 된답니다. 둘째, 일본 편의점에는 프린터기가 있어서 인쇄, 팩스, 사진 출력의 업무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증명서 발급과 콘서트 티켓 구매까지 가능합니다. 편의점 브랜드별 특화 상품도 알아보겠습니다. S11은 일본에서 가장 큰 편의점 체인인 만큼 자체 브랜드 상품이 많은데요. 좋은 원두를 사용하면서 저렴한 커피가 유명합니다. F마트는 즉석에서 튀겨주는 치킨이나 면 도시락, 엘소는 모찌롤을 비롯한 각종 베이커리, 아이스크림과 같은 디저트류가 대표적이죠. 그럼 이제 오오기 선생님과 본격적인 쇼핑 상황에서 사용하는 일본어 배워볼까요?
좀, 네, 이번에는 됩니다 쪽을 먼저 할까 하는데요. 네, 됩니다. 네, はい. 아까 できますか 였으니까 네, できます. 네, か는 의문 표현을 만드는 표현이어서 이거를 빼면 네, 돼요, 가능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はい, できます. はい, できます. 자, 그리고 네, できる 했으니까 네, 괜찮다 했으니까 네, 받아야죠. 카드 받았습니다. カードお預かりします。カードお預かりします. 네, 이 します라는 게 있어서 네, 한국어는 받았습니다지만 일본어는 받겠습니다. 네, 미래 표현이에요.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お預かり라는 게 받는다. 네, 내가 맡았다 라는 말이 お預かり입니다. 그래서 통째로 カードお預かりします。カードお預かりします. 네, 아, カードお預かりします。カードお預かりします. 네, 하면은 네, 받았습니다.
자, 이번에 조금 네, 곤란해요. 아, 네, 그럴 때 안 돼요 하지는 않고요. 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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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네, 이렇게 돌려서 네, 말하는 경우도 네, 되게 많죠. 자, 그래서 처음에 죄송합니다만 すみませんが,すみませんが. 자, 카드는 좀 カードは 네, 는기 때문에 와라는 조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좀이라는 게 ちょっと. 그래서 すみませんがカードはちょっとすみませんがカードはちょっと. 네, 직원의 분위기를 좀 보면서 먼저 すみませんが가 나온 순간에 우리는 아, 안 되는구나 라고 추측이 가능하죠. 네, カードはちょっと 점점점. 자, 이것도 네, カードできますか? 아, すいませんがカードはちょっと 네, 라는 말을 들으면 네, 태도에서도 알 수 있고 네, 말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된다고 가정하에 우리가 네, 일시불로 네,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시불이라는 단어 여기 一括で,一括で 네, 일시불이라는 단어 자체는 一括예요. 그리고 이 で는 뭐냐면 뭐뭐로 네, 일시불로 로 해당되는 게 で입니다. 그래서 그냥 一括만 해도 사실은 통하죠. 네, 一括で까지 네, 외우면 정말 좋죠. 아, 一括で 그리고 부탁합니다. お願いします를 붙이면 정말 정중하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一括でお願いします. 네, 이거는 정말 중요한 단어여서요. 여러분 같이 발음 연습해 볼까요? 一括でお願いします。一括でお願いします. 네, 이거 만약에 이 말을 안 하면 직원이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아, 일본어 わかりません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카드 낼 때 이거를 같이 말하면서 내면은 네, 부드럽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 一括でお願いします 하면서 카드를 내면은 네, 그 말을 들을 필요가 없죠. 자, 근데 一括가 아니라 만약에 뭐 2개월, 3개월, 6개월 이렇게 내고 싶어요. 그러면 2개월, 2ヶ月, 2ヶ月. 그리고 3개월, 3ヶ月, 3ヶ月. 6개월, 6ヶ月, 6ヶ月. 네, 이런 부분은 여유가 있으면 네, 한번 놓고 연습해 보시고요. 네, 대부분은 一括일 수도 있어서 네, 뭐 5,000엔 정도면 一括일 수도 있죠. 자, 그러면 B. 그러면 はい, 네, 받았어요. 직원이. 받고 일본에는 네, 사인, 필요합니다. 네, 한국처럼 옆선만 삐 해서 사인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카드 뒤를 확인을 해서 네, 거기에 적혀있는 이름대로 쓰는 게 원칙입니다. 네, 그래서 잘 사인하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사인 부탁합니다 라는 말을 들으려면 네, ここにサイン, 네, 사인은 사인이에요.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お願いします. 아, ここにサインお願いします 라고 영수증 같은 거 네, 보여주면서 네, 펜도 이렇게 주면서 받을 거예요. 또는 사인뿐만 아니라 우리 비밀번호 눌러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비밀번호 뭐지? 네, 라는 하는 사람이 정말 많은데요. 네, 우리 카드에 계좌가 있죠? 그 계좌의 비밀번호를 네, 네 자리를 눌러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갑자기 거기서 뭐지? 할 수도 있는데 네, 그럴 때는 우리 계좌번호, 네, 계좌번호에 계좌 들어갈 때 하는 비밀번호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우리 몇 번이나 나오죠? どこにありますか? 그래서 다른 거 네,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티슈인데요. 네, T랑 슈 사이에 띠, 띠 이렇게 점프해야 돼요. 네, 티슈라고 합니다. ティッシュはどこにありますか? 네, 이와는 조사가 되겠죠? 은는. はい、ティッシュはどこにありますか? 자, 각각 네, 넣어서 말해봅시다. 자, 물티슈. 네, 이 물티슈 때문에 저는 완전 고생했어요. 네, 여기 ウエット, ウエット, 네, wet. 네, 좀 더 네, 외래어 쪽을 쓰는데 한국은 물티슈라고 하죠. 네, 저는 너무 한국어를 열심히 해서 네, 물티슈 일본에서 뭐라고 하지? 라고 네, 이 단어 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네, 여러분은 네, 나와야죠. ウエットティッシュ, ウエットティッシュ. 넣어볼래요? ウエットティッシュはどこにありますか? 다음, 세면도구를 洗顔用品, 洗顔用品. 세면 부분이 洗顔입니다. 자, 그러면 넣어볼래요? 洗顔用品はどこにありますか? 다음, 칫솔 歯ブラシ, 歯ブラシ. 하랑 브라시로 나눠줘요. 네, 이빨을 하라고 하고요. 네, 브러쉬, 브라시. 그래서 칫솔이 됩니다. 자, 넣어볼래요? 歯ブラシはどこにありますか? 다음, 면도기, 네, 수염을 히게라고 해요. 히게. 네, 이거를 깎는다, 소리 해서 히게소리, 면도기, 히게소리. 넣어볼래요? ヒゲ剃りはどこにありますか? 자, 종이컵, 네, 컵을 コップ라고 하고요. 종이를 紙라고 해서 紙コップ.
紙コップ 넣어볼래요? 紙コップはどこにありますか? 자, 양말. 네. 뭐 양말 우리가 가져갔는데 양말이 이제 없네? 할 때, 자, 靴下라고 하는데요. 靴가 신발이고요. 신발. 그 밑에 下, 下를 아래, 밑에를 下라고 해요. 그래서 네, 이거 그 신발 밑에 있다 해서 양말입니다. 靴下どこにありますか? 자, 그 다음에 스타킹은 네, スタ, 타가 아니라 톡, 이렇게 톡으로 돼요. ストッキング, ストッキング. 자, 넣어볼래요? ストッキングはどこにありますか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갈게요. 자, 이제 더 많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아요. 자, 충전기, 充電器, 充電器. 자, 이거 네, 중요한 거는 여기 充라고 길어지는 거. 네, 충전기처럼 네, 充電器 길게 充電器はどこにありますか? 뭐냐? 상대방한테 허락을 주는 표현이에요. 허락을 주는. 그래서 만약에 직원이 이 말을 하면 아, 난 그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말은 どうぞ입니다. 네, 한 번쯤은 여행 간 분들은 네, 들어봤을 거예요. どうぞ,どうぞ. 네, 그래서 드세요면 どうぞ,どうぞ라고 네, 음식을 가리면서 네, 가리키면서 그렇게 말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세요는 네, 뭔가 가게에 들어왔을 때 아, こちらへどうぞ,どうぞ 할 거예요. 네, 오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쓰세요. 네, 이거 괜찮아요? 네, 大丈夫ですか? 이렇게 했는데 뭐 どうぞ 하면은 아, 써도 돼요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는 굉장히 편리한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많이 들을 거예요. どうぞ. 자, 그 다음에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말도 많이 듣는 것 중에 하나죠. 네, 잠시만 少々라는 말을 해요. 少々. 네, 여기만 보면 되게 웃기죠? 少々, 少々. 네, 이게 조금 딱딱한 말이에요. 잠시만. 그 다음에 기다려주세요. 우리 주세요, ください였죠. 자, 거기에 기다리다 라는 동사랑 같이 써서요. お待ちください, お待ちください 하면은 기다려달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뭔가를 부탁을 했어요. 네, 그래서 기다려야 될 때 직원이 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알겠습니다 라는 말인데요. わかりました. 이거는 여러분도 쓸 수가 있어요. 아, 少々お待ちください라는 말을 듣고 아, わかりました. 알겠습니다 라는 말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わかりました. 자, 이거는 같이 연습해 볼까요? わかりました.
わかりました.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자, 알겠습니다인데요. わかりました보다 훨씬 딱딱한 말이 있어요. 그래서 직원분들이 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요. かしこまりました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까는 わかりました 였죠? 자, 그래서 이거는 かしこまりました 라는 문장 자체가 네, 알겠습니다의 정말 딱딱한 표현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요. 정말 많이 들으실 거예요. 자, 이거 제가 빨리 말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들을 수 있는지. かしこまりました. かしこまりました. 네, 이 속도로 할 거예요. 네, 그래서 かし만 들으면 알겠습니다구나. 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かしこまりました. 자, 그 다음에 됩니다. 네, 됩니다. 네, 이거 할 수 있어요? できますか? 라고 물어봤을 때, 아, 할 수 있어요. 됩니다. 할 때 できます. できます. 아, できますよ. 자, 여기에 요라는 게 붙일 수도 있어요. 요라는 어미는 이거 어미 표현인데요. 이거는 상대방한테 해도 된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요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할 수 있어요 라고 할 때 네, 한국어처럼 할 수 있어요처럼 외우면 되는데요. 네, 됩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 요를 붙여도 전혀 이화감이 없어요. 그래서 できますよ, できますよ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또는 できます. 자, 6번은 뭐냐면 그건 좀, 네, 그건 좀 못돼요 부분을 못돼서 우리도 네, 점점점입니다. 네, 일본어를 뭔가 추측하는 게 많은데요. 네, 특히 거절을 할 때는 네, 다 말하면 뭔가 딱 너무 확 오는 것 같아서 네, 돌려서 점점점 하는데요. 자, 그거에 해당되는 게 それ예요. 우리 이거는 これ였죠. 네, こ가 そ로 바뀌어서 それ. 그 다음에 그건 니은이기 때문에 은, 는 이잖아요. は. 그 다음에 좀이라는 단어 ちょっと, ちょっと. 그래서 아, それはちょっと, それはちょっと가 되면은 아, 그거는 거절이구나. 네, それはちょっと 했는데 できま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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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너무 오가 되겠죠? 네, かしこまりました。できます。それはちょっと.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네, 뭐뭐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직원이 뭔가 사과를 하는 경우에 자, 미안합니다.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라는 말이 있어요. 네, 이거는 우리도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ごめんなさい. 근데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미안합니다예요. 그래서 조금 더 가벼운 말이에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친한 사이에서 좀 더 격식을 차려야 될 때는 아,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ごめんなさい.
사실은 있습니까? ありますか? 있나요? 할 수도 있지만 네, 이렇게 물어보면 좀 더 부정형으로 물어보는 건데요. 네, ません 부분이 네, 있지 않다. 네, 부정형이에요. 그래서 부정형으로 물어보면 좀 더 존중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はありませんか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색깔 볼게요. 검은색은 黒, 黒. 그래서 これ黒はありませんか? 자, 빨간색은 赤, 赤. これ赤はありませんか? 자, 그리고 노란색은 黄色, 黄色. 네, 여기 키, 네, 길게 발음해 주세요. 黄色.これ黄色はありませんか? 자, 그리고 주황색은 オレンジ, オレンジ.これオレンジはありませんか? 자, 하나 더 색깔 볼게요. 자, 핑크를, 네, 핑크 그대로예요. 핑크. 그래서 これピンクはありませんか? 파란색 青, 青. 그래서 これ青はありませんか? 초록색 緑, 緑.これ緑はありませんか? 보라색은요? 紫, 紫.これ紫はありませんか? 자, 그리고 다른 색, 네, 이거는 그냥 특정 색이 아니라 그냥 다른 색, 色違い. 자, 색은요, 이 색 부분이 네, 여기는 다 안 나왔지만 色라고 해요. 色. 그리고 違い라는 게 틀렸다, 다른다, 다르다. 그래서 이거를 명사화 했어요. 色違いはありませんか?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 네, 좋아요. 네, 뭐 青, 緑, 네, 이런 기본 색깔들 꼭 외워가세요. 다음. 자, 이번에는 네, 문화 코너인데요. 네, 옥학에서는 일본어 쓰는 네, 절호의 기회예요. 네, 제가 한국어를 네, 어디서 많이 썼냐? 네, 직원이랑의 대화 속에서 많이 썼어요. 네, 사실은 일본에 가서 네, 대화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직원들은 대화하는 대상으로 할 수가 있어요. 네, 직원도 이렇게 일하다가 커뮤니케이션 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네, 쓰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해도 돼요. 아까 입어봐도 돼요. 着てみてもいいですか? 네, 또는 履いてみてもいいですか? 이런 거 했죠? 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색깔, 아까, 青, 緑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썼으면 좋겠어요. 네, 써야지 느니까요. 자, 근데 네, 새로운 거 배워봅시다. 속옷을 네, 우리 안 배웠어요. 네, 속옷. 속옷은 우리는 아까 靴下 할 때 下, 네, 이 아래, 밑에 네, 옷이라고 해서 下着라고 해요. 下着.
자, 그리고 파는 데를 売り場라고 해요. 売り場, 売り場. 그래서 아까 만약에 바지를 파는데 어디인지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ズボン売り場, ズボン売り場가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거 단어를 바꾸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どこですか 하시면 돼요. 네, 속옷 下着売り場はどこですか 네, 하실 수가 있습니다.